아까 움찔 하셨잖아요. 이거 뭐 괜찮으세요? 뭐.
그건 예, 너무 깊게 들어가가지고.
사과 받으셨습니까?
아니요, 알고 있는데 미리 포수가 알려줘가지고 아마 깊게 들어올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줘서 예, 그래서 잘 피할 수 있었습니다.
포수가 이렇게 한 대 툭 치던데 그다음 뭐라고 얘기했어?
먼저 이제 치기 전에 깊게 하나 갈 수도 있으니까 알고 있어라 해가지고 진짜 깊게 온 다음에 제가 이제 고맙다고 하니까 예, 이렇게 친 거예요. 그래서 쳤어요. 아픈 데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또 의욕 부리다가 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조그만한 잔부상도 솔직히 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좀 트레이닝 파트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좀 막 의욕이 올라오는 것들을 최대한 억누르면서 그냥 계속 올해 해야 될 것들을 뭐 생각하면서 야구장 나와서 바로바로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소화하다 보니까 좀 필드에 이제 나온 게 오랜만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빠르게 적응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